혹시 그런 적 없니? 내가 센터였으면 좋겠고 주목받았으면 좋겠는데 현실은 잘 나가는 친구 박수 쳐주는 들러리 같을 때, 영화로 치면 행일 일 같은 느낌. 그거 진짜 비참하잖아. 오늘 이야기는 평생을 누군가의 그림자로 살면서 열등감에 시달렸던 한 형제의 고백이야. 오늘의 주인공 민석 씨는 늘 이 등이었어. 공부도 음악도 꽤 잘했는데 항상 자기보다 조금 더 빛나는 일 등이 옆에 있었지. 교회에서도 리더는 못 되고 늘 부회장이나 총무만 하는 그런 사람. 사람들은 너 참 든든하다 라고 칭찬을 했지만 민석 씨 속은 썩어 들어갔대. 하나님, 왜 저를 다윗이 아니라 요나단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덜 사랑해서 덜 중요한 배역을 맡겼다고 생각을 했대. 질투심 때문에 친한 친구의 실패를 은근히 바란 적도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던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안드레라는 인물이 눈에 들어왔대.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생각해보면 베드로는 수제자라고 엄청 유명하잖아. 그런데 안드레는 성경에 기록도 별로 없어. 늘 형 뒤에 있었지. 근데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이 바로 이 안드레였던 거야. 안드레가 없었다면 위대한 베드로도 없었을 거라는 사실이 갑자기 심장을 때리더래. 그때 하나님이 이런 감동을 주시더래. 민석아, 나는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 무대를 받쳐줄 기둥도 필요하단다. 나는 네가 그 기둥이 되어주길 원한단다. 민석 씨는 깨달았어. 자기는 실패한 조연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숨은 주역이었다는 걸 말이야. 혹시 지금 나는 왜 주인공이 아니지? 나는 왜 저렇게 안 되지? 라면서 비교하고 있니? 하나님 나라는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모노드라마가 아니야. 네가 지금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위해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너는 엑스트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신뢰해서 맡긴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라는 사실. 세상은 주인공에게만 스포트라이트를 비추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묵묵히 헌신하는 너에게 꽂혀 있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예수님 만난 사람들, 다음 주에 또 만나자.